이종호 십 년간 김건희 여사와 연락한 바가 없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도 관련 없다라고 했는데 이제 사십 번의 통화 기록이 나왔고 심지어 김건희 여사의 다른 전화를 통해서 통화한 것도 있다. 이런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명태균, 이종호하고 똑같습니다. 제이의 이종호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호가호위했다 하는데 이것을 믿을 국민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만악의 근원은 김건희 여사로부터 나온다고 봅니다. 여기를 검찰과 법무장관께서 보호를 한다고 해도 이건 안 됩니다. 권력이라는 것은 무섭습니다. 지금 보세요. 검찰도 이종호 씨와 사십여 번 통화하고 다른 전화로 통화했다는 것도 일찍 알고 있었지만은 수사도 않고 기소도 하지 않은 거예요. 이것도 직무유기입니다. 앞으로 쏟아질 증거인멸에 대해서 어떻게 하시려는지 이렇게 가면요. 저는 봅니다. 김건희 여사가 큰 코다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 대국민 공약대로 진짜 백담사라도 가셔서 조용히 사시는 것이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제 견해에 대해서 장관 답변 한번 해보세요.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뭐 검찰이나 수사기관이 특정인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공감합니다. 그리고 저희들 검찰이 특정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 그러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제로서는 수사팀이 뭐 적법 절차에 따라서 증거에, 증거와 법리에 따라 수사를 하고 결론을 낼 것이라고 저는 믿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걸 믿는 국민이 어디 있어요? 이종호 씨하고 십 년간 연락이 없었다라고 했는데 사십 분 이상 통화 기록이 지금 밝혀지고 있잖아요.
의원님, 구체적인 부분에는 한 가지만 갖고 말씀하시기보다는 여러 가지 다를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수사한 내용이
아, 이재명 대표 때는 지금 못한 거 한 가지 가지고 이 년 후에만 하죠.
아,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여러 가지 다 증거와 법리를 따라서 하는 거지 어떻게 검사라는 사람이 한 가지 사실만 갖고 한쪽에는 이렇게 하고 한쪽에는 이렇게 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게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지도 않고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하고 검사 생활 해본 적이 없습니다.
자, 장관님. 그 저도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기왕 말이 나왔으니까 저도 짧게 질문 좀 하겠습니다. 삼 분 넣으세요, 저도.